그, 백운암에 계시는 백운스님, 음, 그 백운스님과 연을 맺은 게 벌써 이 년이 넘고 내년 이월이면 삼 년 차인데, 정말 내가 그 어떤 깨달음, 견성에 대해서 목마를 때, 아, 연이 닿았어요. 그래서 스님과 독대를 하고, 독대를 하고 있는 와중에 큰 스님께서 이제 쪼매난 뺑아리가 하나 태어났네 이러더라고요. 초견성했다 이러더라고요. 아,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아, 그리고 또 있던 간에 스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아, 느낌 그 한 물건을 보게 되었고, 하하, 이 한 물건 불성 뭐 참 표현하기가 묘합니다. 그냥 저는 말기 쉽게 견성했다 이래요. 뭐 그, 뭐 말에 속으면 안 된답니까? 그럼 내가 어떻게 표현하든지 그 본뜻만 알면 되지. 뭐 견성했니, 뭐 불성했니, 뭐 성불했니, 그딴 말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뭐 편하게 그냥 우리가 잘 아는 그냥 견성, 견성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. <laughs> 어쨌든 간에 독대를 하고 스님께서 어, 초견성했다고 몇 번이나 말씀하셨고, 또 뺑아리가 태어났다고 또 몇 번 말씀하셨어요. 그리고 후에 이제 탁마를 한다 하길래, 아, 나는 이제 이런 모임에는 생전 처음 가봤어요. 저는 그 전공이, 어, 상담 심리학이다 보니까, 어, 집단 상담은 뭐 해보기도 하고 참가해보기도 하고, 집단 상담은 뭐 수없이 참가도 해보고 뭐 했죠. 그래서 뭐 집단 상담이나 뭐 탁마 과정이나 뭐 어쨌든 마음 하나 갖고 이야기하는데, 어, 상담 심리 했을 때 그것도 심자가 들어간다 아닙니까? 상담 심리. 그래서 그런가 하고 갔더니만 오늘 탁마 시간이 됐는데 자꾸 내보고 견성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견성한지를 말해보시오 이러더라고요. 난 점잖게 표현을 했지요. 그 허공에다가 어떻게 페인트를 칠합니까? 또는 뭐 허공에다가 지팡이를 세울 수 있어요? 하고 이야기를 했어요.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그 네가 견성한 것을 내놔라 하더라고요. 아니, 그 큰 스님께서 내보고 뺑아리가 됐다 또는 초견성했다고 큰 스님이 인가를 했습니다 해도, 그리고 이분이 또 한다는 소리고, 아, 정말 지금도 조금 그 마음에 걸려 있는데, 만약에 그 큰 스님이 지금 와서 그때 내가 한 말이 어, 잘못된 말이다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말, 말할 것이냐고 내보고 묻더라고요. 아, 저는 그게 정말 그 순간에도 깜짝 놀랐고 지금도 그게 마음에 걸려 있어요.
물론 뭐 부처님도 그랬다 아닙니까? 내 말도 그대가 받아들일 수, 받아들일 수 있을 때 받아들이라고 이야기했어요. 그러나 부처님이 말씀하실 팔만 사천 법문 중에서 부처님이 하신 말씀 중에서 받아들이지 못할 말이 있던가요? 왜? 우리는 부처님을 믿으니까 부처님이 하신 말이 다 진리처럼 느껴졌어요. 저도 뭐 부처님이 하신 말씀 중에서 내가 못 받아들일 말은 하나도 없더라고요. 어머, 자기 스승님이 한 말을 선택적으로 받아들인다. 스승, 스승, 자기 스승님이 어, 자기와 독대하는 제자에게 어, 이제 초견성했어. 이제 병아리 한 마리 태어났어. 이렇게 표현했다고 내가 들려주면, 아, 우리 스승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맞겠지요. 이래 돼야 되는데, 오, 스승님의 말도 선, 선별해서 받아들이고 있구나. 야, 그런 마음 자세로 이 절간에 앉아갖고 뭔 공부를 할 수 있을까? 그럼 스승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? 스승님이 하시는 말씀을 선별적으로 받아들인다면은 걔는 뭐 사제간에, 사제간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싶어요. 막상 그 스승님이 정말 그 뭐 팥으로 메주를 쓴다 해도, 아, 스승 그렇습니까? 그럼 나중에 어디 가서 자기가 팥을 구하고 메주도 사볼, 그 정도는 돼야 사제간 아니겠어요? 스승이 이야기했는데 그거를 못 믿겠다. <laughs> 못 믿겠다. 이런 나오면 참 힘들지 않아요? 저는 이 탕마한다 하길래, 아, 그래갖고 두 시까지 오라 하더라고. 그래서 두 시부터 뭐 점심장사를 하고 가도 한 시간만 늦으면 세 시까지 오라 해도 점심장사를 마치고 그래 가도 되는데 두 시까지 오라 하니까 우린 또 시간 개념은 좀 철저해요. 두 시 가면 두 시, 세 시 가면 세 시. 그래갖고 에이, 마 오늘 마 점심장사 접고 가자. <laughs> 그래서 열 시에 대구에서, 아, 대구에서 열한 시에 출발했죠. 그래갖고, 하, 그냥 천천히 경주까지 가는데, 막 들이밟아 버리면 암만 늦어도 한 시간 반만 하면 가는데, 천천히 갔어요. 천천히 가면서 머릿속에는, 아, 참 모처럼 또 백원스님을 만나겠구나. 너무나 좋은 게 이 박 삼 일 동안 백원스님과 가까이 있어서 참 좋다. 어. 가까이 있는 것만 해도 그 뭡니까, 설법, 무정설법. <laughs> 비록 큰 스님이 나에게 어떤 설법을 직접 하지 않더라도 스님과 가까이 있으면서 스님을 생각함으로써 스님으로부터의 무정설법을 들을 수 있어 좋겠다. 우리 그러잖아요. 임제의 그 삼구법문, 말로 하는 것을 일구법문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큰 스님들이 지팡이를 들고 굳이 선사가 손가락을 세우고 뭐 이러는 걸 이구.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이 음, 광명설법 처음에 깨달아 갖고 말없이 가만히 앉아갖고 화엄경을 설했다 아닙니까? 그랬더니만 전신도 알아듣고 뭐 다 알아들었는데 사람은 뭐 그거를 하, 임제의 삼구법문이죠. 광명설법. 그래서 저는 부처 그 선, 그 백운 스님하고 가까이 가 있으면은 그 광명설법을 듣고 싶었어요. 그래서 그것도 좋았고, 그래서 그날 저녁은 뭐 아무것도 저녁 그 그날 첫날은 저녁 먹었는 것밖에 없어요. 저녁을 먹었지만 그래도 스님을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아, 광명설법을 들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. 어쨌든 간에 그 삼 박 사 일 동안의 느낌을 이제 하나씩 풀어볼 건데, 첫 번째가 그거였어요. 그게 가장 가-, 강하게, 가장 강하게 와닿았어요. 그게 내가 그렇게 표현했어요. 체험한 것은, 깨달은 것은, 그 혹시나 그 사람들 그러는데 부처님이 연기법을 깨치고 뭐 중도를 깨치고 사성제를 깨쳤다 하는데 그거 아니, 진짜 아닙니다. 부처님이 깨치고 나서 자신의 깨침을 어떻게 인간에게 설명해 줄 것인가를 그 설명하기 위해서 사성제, 중도, 팔정도, 연기법 이런 건 하나의 그 깨달음에 이르도록 한 어떤 도구에 불과했어요. 달을 보도록 손가락을 내세운 거나 다름없어요. 그걸 뭐 깨쳤다 하는데 그건 잘못된 거. 부처님이 깨친 후에 자기가 깨친 것을 어떻게 아, 그, 그 중생들이 알아듣도록 해줄 것인가. 그 알아듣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 사성제고 팔정도고 어, 뭐 연기법 이런 거래요. 그럼 부처님 깨달은 거는 왜 말씀 안 해주세요? 그럼 내가 그러잖아요. 깨달은 거는 비록 사성제, 팔정도, 십이연기는 말로 표현해 줄 수 있어요. 이건 이거다, 저거는 저거다. 그럼 막 우리가 사성제, 팔정도, 십이연기를 훤히 꿰뚫고 아, 알았다 해서 그게 안 겁니까? 그 알았다 해서 그 괴로움이 없어지, 없어지던가요? 아니, 그건 수단에 불과합니다. 그럼 부처님은 깨달은 것은 그거는 허공에다가 어떤 스님은 돌아갔을 때 한 말씀 하시지요. 그러니까 삼삼은 구인이라 <laughs> 그렇게도 표현하고, 또 어떤 분은 허공에다가 어떻게 지팡이를 세우겠느냐 이렇게 하고 아무 말, 어떤 분들은 뭐 오도송도 짓고 뭐 어째저쩌고 해서 하면서 쫙 뭐 학원 해놓고 돌아가셨는데, 실로 어떤 선사들은 도란 허공에다가 지팡이를 세우는 것과 같다. 제가 같으면 허공에다 페인트 칠하는 것 같고 허공에다 침 받는 거라고 같고, 그거는 아는 것은 말로 해줄 수 있어요. 참나가 뭐냐 했을 때, 어, 참나라는 건 이런 이러한 것이다. 어? 자, 참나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. 어, 뭐 말로 표현했죠. 말로 표현했다는 그 자체는 그 사람들은 그걸 자기가 깨달음을 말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데, 다른 사람들은 말로 잘 표현하고 있는데 왜 당신은 말로 표현 못 합니까? 어, 내보고 대놓고 그렇게 말하더라고. 그래 나도 속으로는 그거는 깨달음이 아니고 안 겁니다. 안 거. 머리에서 가슴까지 불과 삼십 센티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지만 머리에서 안 거와 가슴에서 체험한 거는 천지, 그 별개, 별개의 문제입니다. 부처님도 자신의 깨달음, 무엇을 깨달았는지는 말씀하시지 않고 갔어요. 응? 혹시나 그 십이연기 이야기 했지 않나? 뭐 사성제 중도 이야기 하지 않았나? 그거는 깨달은 게 아니고 깨달음으로 가는 수단이요, 하나의 뗏목이요, 손가락이었죠. 그걸 깨달음이라 생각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나는 느낌에 그걸 깨달음으로 알고 그걸로 말로 표현하는데, 그럼 뭐 손바닥으로 탕 치고 뭐 이렇게 표현하지 하면 안 되냐? 그렇게 해봐야 그거 임제 입구밖에 안 돼요. 어? 임제 입구 설법으로 어떻게 그 깨달음을 말할 수 있어요? 한마디라도 말하기 전에 한 생각이라도 떠올랐다면 그건 벌써 어긋나 버려요. 어? <laughs> 어긋나 버렸어요. 어? 그래서 참 알았는 것을, 아는 것을, 그거를 또 살아가면서 이치를 터득한 거, 아 맞아 맞아 그렇구나 하고 이치를 깨달았는 거, 알았는 거, 그거는 깨달, 그 쉽게 말하면 견성 아닙니다. 견성 아니에요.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이 자기가 그 아는 것을 말로 표현할 수 있지, 깨달은 느낌, 체험, 그것을 말로 표현하라 해보면은 그거 아마 그 우리 큰 스님도 그거 말로 표현하라 하면 말로 표현하기 어렵고, 부처님도 말로 표현 안 했어요. 못했어요. 그리고 광명설법 하다가 에이 고마 열반을 들어야겠다.
열반에 들어야겠다고 했어요. 그러나 범천이 그래도 말로 설명해 주면은 깨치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? 말로 설명 좀 해주세요. 그래갖고 말로 설명한 게 연기법이요, 중도요, 사성제를 이야기하고, 그래서 그걸 이야기했더니만 오비구가 톡 깨쳤다. 오비구가 깨치는 건 뭐니까 사성제를 깨친 게 아니, 사성제를 듣고 사성제를 이해해서 이해했다가 아니 중도를 이해했다, 팔정도를 이해했다가 아닙니다. 그 중도와 사성제와 팔정도를 부처님이 해주는 그 설법을 들으면서 탁 깨쳤다. 그러니까 깨쳤는 그것을 오비구한테 뭐 깨쳤어 물으면 오비구가 대답하겠습니까? 못해요. 대답했다는 그 자체는 깨친 거하고는 거리가 멀다. 이런 이야기입니다.